여기는 지금 방화대교 남단에 바로 저쪽에가 마주 이제 행주산성, 행주대첩, 행주대첩비네요. 행주대첩비가 있고요. 방화대교인데요. 오늘 물의 흐름은 완전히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의 흐름이 정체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무슨 물체가 표류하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대로 있어요. 아무 움직임 없이 아주 잔잔하니 물의 흐름이 없는 상태고, 오전에 저는 오투랑 같이 김포의 그 하구 쪽으로 갔다가 해병대 경계초소 때문에 수색을 못하고 다시 아라뱃길 방향으로, 아라뱃길 관문 방향으로 올라와서 그쪽을 잠시 못 봤던 곳을 다 보고 여기 지금 방화대교 방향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너무 더워서 지금 보시면 저도 이 그늘에 있는데 땀이 줄줄 흘러서 결국에 수색 포기를 선언합니다. 포기하고 그동안 이제 며칠 동안 수색을 했는데 결과가 없이 이렇게 아쉽지만 중단하고요. 지금 저쪽 김포 쪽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그런 게 없는데 김포 쪽에 보면은 그물을 다 쳐놨습니다. 저쪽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민들이 그물을 쳐놨어요. 그래서 그물을 쳐놔 부표를 띄워놨는데 이제 이제 저런 경우에 이제 많이 이제 그 김포 쪽에는 그물이 굉장히 많아요. 많이 있고 또 해병대 초소가 있고, 그래서 만약에 표류하셨으면 이제 추정입니다만은 표류하셨으면 그쪽에서 발견될 가능성이 있고, 또 곳곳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 낚시하신 분들이 발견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최선을 다해서 며칠간 했는데 너무 더워요. 지금 잠깐 햇빛에 잠깐 이렇게 오투 좀 나왔는데 더워해가지고 기다려. 이제 오투 좋아하는 우리 최고 좋아하는 보름달빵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이거 좀 오투한테 먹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디 실종자분이 살아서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무사히 돌아서 무사히 귀가하시기를 바라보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내일서부터는 다시 이제 제 본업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